조류 독감은 동물과 인간 모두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조류 독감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동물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부터 남극 대륙까지 조류 독감은 전 세계 거의 모든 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이번에 확산되고 있는 H5N1 바이러스는 그 전염성과 치명성 때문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루이지애나에서 H5N1로 인한 첫 번째 인간 사망 사례가 보고되면서 바이러스가 인간 건강에 미칠 잠재적 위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있는 지금, 우리는 이 새로운 위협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조류 독감이란 무엇인가요? 조류 독감은 이름 그대로 주로 새를 감염시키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입니다. 1878년 이탈리아 북부에서 처음 발견된 이 질병은 1955년에 A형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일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A형 바이러스는 감염성과 변이 가능성이 매우 높아 주의가 필요한 유형입니다. 이후 여러 차례 대규모 발병이 있었고, 최근에 H5N1은 특히 치명적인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조류 독감 확산의 주요 원인입니다. 조류 독감의 전파는 야생 물새, 특히 오리와 거위 같은 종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습니다. 이들 새는 바이러스에 감염되더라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 긴 거리를 이동하며 바이러스를 확산시킵니다. 이러한 야생 조류가 가금류, 즉 닭이나 칠면조 같은 집에서 사육되는 새들과 접촉하면 바이러스가 급속히 퍼지며 대규모 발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천 마리의 포유류와 2억 8천만 마리 이상의 새들이 죽거나 폐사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1억 1,200만 마리 이상의 가금류가 H5N1에 감염되었거나 감염 우려로 인해 도살되었습니다. 도살 과정은 가스 사용, 환기 차단, 거품 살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지만 동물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초래하는 방식들입니다. 특히 H5N1 바이러스는 고병원성 바이러스로 분류됩니다. 이는 바이러스가 매우 심각한 질병을 일으키고 높은 사망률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이러스는 2020년에 유럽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아프리카, 중동, 아시아, 아메리카 대륙으로 확산되었으며 2023년에는 남극 대륙까지 도달했습니다. H5N1 바이러스의 특징과 위험성입니다. H5N1은 특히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조류 독감 변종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고병원성으로 분류되며 이는 높은 사망률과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0년 유럽에서 처음 보고된 이후 H5N1은 아프리카, 중동, 아시아, 아메리카 대륙으로 확산되었으며 2023년에는 남극에까지 도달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바이러스는 조류뿐만 아니라 포유류와 인간에게까지 감염될 수 있는 인수공통 감염병입니다. 지금까지 48종 이상의 포유류가 영향을 받았으며 이들 중에는 여우, 호랑이, 바다사자, 심지어 북극곰도 포함됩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수천 마리의 포유류와 2억 8천만 마리 이상의 조류가 죽거나 폐사했습니다. 이는 몇십 년 만에 야생조류 개체수의 가장 큰 감소로 이어졌으며 과학자들은 이를 동물 왕국의 팬데믹으로 표현합니다.
공장식 축산업의 문제점. H5N1 바이러스는 야생조류뿐만 아니라 공장식 축산업에도 막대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만 약 1억 1,200만 마리의 가금류가 영향을 받았으며 대규모 살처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가장 큰 문제는 공장식 축산업 그 자체입니다. 공장식 축산업은 수천, 수만 마리의 동물을 비좁은 공간에 몰아넣어 키우는 방식으로 바이러스가 폭발적으로 확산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동물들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고 면역력을 약화시켜 질병에 더욱 취약하게 만듭니다. 또한 감염 예방을 위해 과도한 항생제를 투여하면서 항생제 내성균의 출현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소비되는 가축의 99%가 공장식 축산에서 기른 동물들로 이는 매년 약 100억 마리에 달합니다. 인간에게 닥칠 위험입니다. 현재로서는 인간 간의 H5N1 전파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바이러스가 단 한 번의 돌연변이만으로 인간 간 전파 능력을 갖추게 된다면 상황은 크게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900건의 인간 감염 사례가 보고되었으며 이 중 60% 이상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코로나19의 치명률 8%와 비교했을 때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H5N1이 돼지와 소 같은 동물에게도 감염된 사례가 보고되고 있어 더욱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들 동물은 바이러스가 유전적으로 변이를 일으키는 매개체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인간에게 더 치명적인 변종으로 진화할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조류 독감과 같은 전염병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공장식 축산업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동물과 인간 모두를 보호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축산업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동물 복지와 생태계를 보호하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특히 채식 기반 식단을 도입하면 동물 학대를 줄이고 인수공통 감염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채식 중심의 식사를 실천하며 보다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물도 인간도 함께 보호할 수 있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